네, 안녕하세요. 대전 지포스나인입니다. 오늘은 G four 렉스턴 초기 모델인데요. 현재 주행거리 삼십삼만 킬로미터쯤 돼가지고 댐퍼 풀리랑 tensioner, idler, water pump 발전기 교체를 들어가고 있습니다. 어, 워터 펌프는 한두, 한 번도 교환을 안 한 차량이라 어떤 워터 펌프 교환을 좀 들어가고 있는 거고요. 좀 다행스러운 거는 다른 차에 비해서 누수 흔적이 거의 없어서 이 가스켓 면이 상당히 깨끗한데 일단 면은 다시 좀 청소를 했고요. 이 호스 같은 부분들이 조금 이제 부식 이런 데가 좀 보면은 있어요. 여기 보면 위에 부식 같은데 좀 갈아내 가지고 부식을 좀 제거를 좀 해드렸어요. 이게 아무래도 약간씩 누유가 되면, 누수가 되면서 어, 이런데 금속에 좀 표면적인 부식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나중에 호스 쪽에서 셀 수 있는 그런 우려가 상당히 큽니다. 그러므로 이런 거는 좀 정리를 해드리고, 발전기를 지금 교환을 하고 있는데 발전기는 약간 이제 소리가 조금 나요. 풀리 쪽에서. 아무래도 삼십삼만이다 보니까 베어링 쪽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발전기도 이렇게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발전기 뺀 거 상태 보면은 이런데 발전량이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약간 소리가 난다고 그래요. 그래서 어 이렇게 워터펌프도 빼고 발전기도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. 작업 이제 조립 들어갈 거고요. 댐퍼 풀리는 이제 맨 마지막에 빼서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토크렌치로 워터펌프를 조이고 있는데요. 토크렌치로 조인다는 어떤 액션을 취하는 부분이 아니고요. 이 워터펌프 하우징 잘 보세요. 여기 요 육각으로 된 볼트를 조일 때 육각으로 된 볼트를 조일 때 조금만 오버토크 하시면 나사산 그냥 다 뭉개져요. 나사산이 뭉개집니다. 되게 그러면은 워터펌프 하우징까지 여기 어셈블리 통째로 갈아야 돼요. 잘못하면 서모스탯까지 다 달려있는 어셈블리까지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 워터펌프 요 교체하실 때 절대로 오버토크를 하지 마세요. 경험으로 말씀드리는 얘기인데 진짜 그냥 순식간에 휙 하고 돌아가요. 그리고 끝난 거예요. 그거 조심하시라고 요 부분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. 각별히 워터펌프 조일 때 꼭 토크렌치로 오버토크를 하지 말고 조이시기를, 네, 그렇게 부탁드립니다. 이거 한방입니다. 한방.
네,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발전기 조립이 끝났고요. 어, 그 다음에 워터펌프 조립도 다 끝났습니다. 벨트까지 다 체결을 했어요. 어, 오늘은 이제 이게 삼십삼만이다 보니까 잼퍼 풀리 볼트도 별도로 주문해서 새 걸로 교환했어요. 좀 작업하면서 좀 아쉬운 게 워터펌프 볼트도 좀 바꿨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. 다음에 혹시 또 작업하게 되면 다른 차들은 좀 바꿔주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부식이 좀 돼요. 어, 아무래도 옆에 아연이 이제 도금되어 있는 그런 볼트인데 그 아연 쪽에서 알루미늄 백화 일어나듯이 그런 식으로 좀 부식이 좀 생겨가지고, 아, 좀 이렇게 육각 볼, 육각 그 툴이 잘 안 들어가는 좀 그런 게 있네요. 아무래도 볼트는 새 걸로 갈아주면 좋은데, 아, 그애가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어요. 네, 그래서 일단 이렇게 조립은 완료했고요. 이제 마감 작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